그래서 요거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실전 문제는 이런 거죠. 자, 문제 십팔 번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출입니다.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이의 k승 플러스 오 케이 플러스 일 했을 때 여러분들은 아무 고민하지 마시고 써보라는 얘기입니다. 써보시면은 얘는 지금 k에 일, 이, 삼, 사를 넣으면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가는 무슨 규칙? 등비수열 규칙. 얘는 오 곱하기 일, 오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삼 되는 무슨 규칙? 연속된 숫자의 규칙. 얘는 그냥 일만 계속 있어요. 어. 자, 그래서 얘를 보고 식을 써주면 됩니다. 이거는 뭘로 쓰면 된다? 등비수열 다섯 개의 합입니다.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에 개수가 다섯 개니까 오 승 첫 항이 얼마? 이 더하기. 이거는 오로 묶어내면은 일부터 오까지 더한 거예요. 일부터 오까지 더하면 이분의 오 곱하기 육. 얘는 똑같은 게 몇 개 있는지만 따지면 돼요. 음, 총 몇 개가 있죠? 일부터 오까지니까 다섯 개. 이렇게 하면은 다 아주 간단하죠. 자, 십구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구 번 같은 경우도 학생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음. 시그마 k equal 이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십까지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이걸 계산해서 빼는 학생들도 있는데 조금만 신경을 써보세요. 빼기는 주로 이쪽 시그마와 이쪽 시그마를 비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써보면 돼요. 봐요. 얘는, 얘는 k에 이를 넣었을 때 얘가 k 플러스 일 어떤 숫자예요? 일씩 커져가는 숫자죠. 그쵸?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딱 보고, 어, 이일 때 이게 삼이야. 삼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사의 제곱이고 오의 제곱이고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러다가 맨 끝에 십을 넣었으니까 얼마의 제곱? 십일의 제곱까지. 여기에서 빼래요. 뭘 빼냐면은 얘는 지금 영의 제곱, 일의 제곱, 이의 제곱해서 삼의 제곱해서 어디까지? 구의 제곱까지요. 이것들을 어떻게 빼래요. 어떻게 하면 제일 좋아요? 똑같은 거 지우면 되잖아. 그치? 어, 여기 삼부터 있으니까 삼부터 어디까지? 구, 구의 제곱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은 십일의 제곱 플러스 십의 제곱이 남고 이쪽은 누가 남냐면 얘하고 얘가 남는 거예요. 짝이 없는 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훨씬 간단하다고요. 복잡하게 합공식을 꼭 쓸 필요가 없죠. 빼기니까. 이게 시그마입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어떻게 한다? 특별한 지식이 필요 없어요. 이게 어떤 숫자들을 더하라는 것인지 한, 둘, 셋, 네 줄을 정리해 본다. 됐죠? 음.